지금 매우 코스피가 좋은 자리에 있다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습니다. <laughs> 코스피가 좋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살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2023년 2월 15일 기관의 눈. 오늘 기관이 주목한 기업은 동아에스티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2월 14일에 주목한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방송을 2월 15일에 올리니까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동아에스티 바로 들어가 보죠. 일단은 2월 14일에 목표 주가가 상향된 기업이 총 10개입니다. 이 중에서 키움증권, 신한투자증권, 다올투자증권 이 세 군데가 동아에스티를 주목했습니다. 분석한 거를 기관 분석을 좀 보시면 22년도 4분기에 별도 기준입니다. 매출은 1638억 원, 요거는 이제 전년 동기 대비 9% 상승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전분기 대비는 4%의 상승을 한 겁니다. 영업이익은 61억이 나왔는데 일단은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전분기 대비는 57% 마이너스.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4%가 상승이 됐다. 요거를 달성을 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흑자가 달성이 됐다. 그리고 요거는 기관들이 추정했던 그 컨센서스를 약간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다만 이 환율 효과로 인해서 당기 순이익은 적자를 기록했다. 요렇게 판단을 했네요. 우선 그 실적이 기관 컨센서스, 그러니까 기관 추정치를 상회한 이유는 요겁니다. 뉴로보로부터 기술료가 유입된 효과가 카나프 테라퓨틱스에게 준 계약금을 상쇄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동아에스티가 작년 9월에 그 미국의 이제 이 뉴로보 파마슈티컬스라는 회사, 뭐 중요하진 않은데, 뭐 여튼 이 뉴로보라는 회사한테 이제 2형 당뇨 및 안 적을게요. 그냥 말로 할게요. 비알코올성 지방 간염 치료제 DA-1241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 B형, 그러니까 2형 당뇨 및 비알코올성 지방 간염 치료제, 그게 이제 1241입니다. 그거하고 그 다음에 비만 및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그거는 DA-1726입니다. 요거 두 개의 전 세계 독점 개발권, 그리고 한국을 제외한 전 세계 독점 판매권, 이거를 뉴로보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뉴로보에 1,500만 달러를 투자를 하면서 지분 투자 계약을 체결했어요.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뉴로보가 아마 동아에스티의 자회사로 들어올 겁니다. 그러니까 동아에스티가 몸집이 엄청 커지는 거죠. 여튼 이때 기술 이전한 계약금, 이제 동아에스티가 뉴로보로 방금 말씀드렸던 그 2형 당뇨 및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그 다음에 비만 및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요 두 개의 기술료, 요거를 뉴로보로부터 받았다. 그 계약금이 반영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 기간 추정치를 상회하는 수준이 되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동아에스티가 이 카나프 테라퓨틱스, 요거는 이제 국내 기업입니다. 동아에스티가 그 카나프 테라퓨틱스라는 이 회사한테 이 면역 항암제, 이 면역 항암제 후보 물질을 도입하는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래서 이 카나프한테 그 동아에스티가 줘야 되는 그 돈이 총 토탈 해가지고 이게 3천억짜리 계약일 건데, 일단은 선지급해야 되는 게 50억이었거든요. 5억이 아니라 50억. 선지급을 해야 됐었어요. 근데 이제 뉴로보로부터 기술료를 받았으니까 요 50억을 주고도 상쇄를 할 수 있었겠죠. 만약에 뉴로보로부터 기술료가 안 나왔다면 그러면은 카나프한테 50억을 그냥 주면서 영업이익이 50억이 팍 빠졌을 건데, 뉴로보로부터 기술료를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상쇄가 되었다. 그래서 기간 추정치를 상회를 했다. 그것 때문에 흑자 전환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어렵진 않죠? 자, 그리고 기관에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동아에스티에 대해서 이제 보는 기대는 뭐냐면, 이 2형 당뇨 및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아, 이것도 내가 적어놨었네. 치료제 DA1241이 이 미국에서 이상 진입이 예정이 돼 있답니다. 그리고 비만 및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DA1726, 그리고 면역항암제 DA4505가 올해 상반기에 일상 진입이 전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제약 바이오주들이 언제 주가가 뜨는지 아시죠? 이 사람들이 영업이익을 많이 낸다고 주가가 뛰던가요? 아닙니다. 제약바이오는 무슨 뭐 1상 들어간다, 2상 들어간다, 3상 들어간다. 그러다가 3상이 엎어졌다. 그러면 주가가 폭락하는 겁니다. 1상 들어간다, 2상 들어간다, 3상 들어간다. 이렇게 어디 무슨 그 1상, 2상, 3상이 들어간다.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고, 그 다음에 만약에 미끄러지면은 급락하고, 이런 구조예요, 제약바이오는. 그죠? 그러니까 항상 PER가 높잖아요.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이 크게 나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성공을 한다면 미래에 큰 영업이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겁니다. 제약바이오는. 그런데 지금 기관에서 분석하기로는 지금 요 DA1241이 미국에서 이상 진입이 예정돼 있고, 그 다음에 DA1726이랑 DA4505가 일상 진입이 전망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매출하고 영업이익 전망이 6,930억. 매출이 지금 이게 이제 전년 동기 대비는 이제 9%가 상승하는 전망입니다. 그리고 이익은 377억 원. 전년 동기 대비 16% 상승. 그리고 OPM도 5.4%, 영업이익률이 5.4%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서, 전년도가 이제 적자였기 때문에 전년 대비 기저효과도 기대되는 모양입니다. 이 밖에도 그 다수의 이 고마진 자체 신제품 출시가 예상이 된다네요. 그래서 기관은 일단 뭐 단점보다는 장점을 좀 많이 보고 있는 그런 지금 모습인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간단하게 조금만 더 살펴보자면 이 5년 평균치에 비해서 지금 PER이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아요. 근데 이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바이오라는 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보시면 PER가 계속 그냥 크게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하지 않죠. 그냥 어느 일정 수준을 계속 유지를 하죠. 그러니까 바이오라는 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바이오는 일반 뭐 제조회사들 이런 거랑 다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이 그 꿈을 먹고 사는 <laughs> 기업인 거죠. 그러니까는 이 삼상이 뭐 성공을 해서 신약이 개발이 돼서 아니면은 뭐, 그 뭐라 그러지? 그 뭐라 공부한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 뭐 시밀러 Similar 뭐더라? 하여튼 그 복제약, 뭐 바이오시밀러, <laughs> 그렇지, 바이오시밀러, 뭐 요런 거가 이제 뭐 성공을 하고 이러면은 이제 그거를 성공을 하기 위해서 그 전에 이제 실험을 하는 1상, 2상, 3상 요런 거, 그래서 성공을 할 거야 라는 이 꿈을 먹고 사는 기업이기 때문에 PER이 항상 높아요. 다른 일반 제조업에 비해서 PER가 상당히 높게 잡히는 거고요. 실제 이익에 비해서 시총이 상당히 높은 게 제약 바이오의 특징이니까 뭐 요거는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도 되는 포인트입니다. 봐야 할 건 PBR입니다. PBR이 지금 5년 평균 PBR이 1.18인데 지금 현재 0.82예요. 요거는 쉽게 말해서 순자산과 PBR은 이 순자산과 그 다음에 이 시총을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근데 5년 평균에 비해서 무려 이 0.82 나누기 1.18을 하면은 뭐 무려 30%나 지금 이 5년 평균치에 비해서입니다. 고점 PBR이 아니에요. 고점 PBR은 2.3이고, 그러니까 고점 PBR에 비해서도 아니고 그냥 5년 평균 PBR에 비해서도 지금 30%가 할인된 가격이다. 아주 저렴한 저평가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자본 이익률은 뭐 5년 평균보다는 조금 낮은 편이고, 영업이익률도 5년 평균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이네요. 요런 거는 조금 참고를 하시면 되겠다. 밴드 차트 보시면 뭐 제약 바이오라서 뭐 PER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는 일단 이거는 뭐 그냥 넘기시고, 자, 순자산 대비 시총이 지금 상당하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밴드의 가장 하단 여기 0.7배에서 반등이 나온 지금 모습이 나온 모습인데, 요거는 뭐 좋은 징조이긴 합니다. 보통 이제 진짜 저평가가 될 대로 된 기업이 밴드의 하단에서 반등해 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게 바로 올라가진 않겠지. 뭐 요런 식으로, 뭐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여하튼 간에 여기가 이제 순자산이랑 시총을 비교했을 때 매우 저렴한 구간이다. 보시면 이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요 녹색선이 1배잖아요. 근데 1배에 못 미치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예를 들어서 이 그 동아에스티의 모든 주식을 다 살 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동아에스티가 예를 들어서 주식이 예를 들어서 뭐 100주다.
근데 이 100주를 제가 다 살 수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100주를 사는데 예를 들어서 돈이 뭐 5,539억이 들었다. 시총이 5,539억이니까 5,539억을 가지고 제가 이거를 다 샀어요. 그럼 제가 들어간 돈은 5,539억이죠. 시총만큼 산 거죠. 근데 이 회사에 이제 총 자산이 있고 여기서 빼기 부채를 하면 그러면 순자산이 나오겠죠. 이거를 5,539억을 주고 사가지고 그냥 그 회사를 그냥 다시 되돌려 그냥 되팔아도 이득이다 이 말이에요. 그만큼 시총이 많이 떨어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매우 저평가가 돼 있다. 좋은 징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추정치, 이익 추정, 그냥 컨센서스 보시면은 이제 2023년과 2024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성장을 할 걸로 전망되고, 그죠? 영업이익도 성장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지배주주 순이익도 성장, 이렇게 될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투자 의견 분포 제가 요것도 좀 주의 깊게 보는 편인데, 한 달 전에요. 한 달 전, 그리고 현재죠. 한 달 전은 빨간색, 현재는 파란색입니다. 한 달 전에는, 요거 매수 의견을 냈던 증권회사가 하나였습니다. 근데 현재, 한 달 전에는 하나였는데 현재는 4개로 늘어났다. 매수 의견을 내는 기업이 4개로, 그러니까 그 기관이 4개로 늘어났다. 의미가 있어요. 그죠? 자, 다음 차트 보시겠습니다. 우선 주봉부터 보시면, 자, 2016년, 이때가 2016년이죠. 2016년부터 막 살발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일단 우선 그 채널의 이 상단, 그 다음에 상단, 상단, 요 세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요거 상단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하단, 하단, 요렇게 작도를 했습니다. 일단 채널의 상단과 세 포인트죠. 상단, 그리고 요거 failing으로 보고 거의 한 4포인트 정도, 그리고 하단 2포인트 요렇게 있다. 그리고 채널 중단에서도 뭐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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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뭐 약간 저항, 저항, 반등이죠. 반등, 저항, 반등, 저항, 뭐 요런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신뢰도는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 자, 그런데 주목할 점은 이 채널의 하단을 2016년 말과 2017년 8월 요 이후에는 이 하단 박스까지, 그러니까 요 하단 좀 깔끔하게 그릴까? 자, 한 요 정도. 이 하단, 채널의 하단 요까지 요까지 이제 그 도달되지 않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채널의 하단, 여기는 채널의 하단을 찍었잖아요. 요 채널 하단을 찍었잖아요. 예를 들면 채널의 상단을 찍고 내려오잖아요. 상단을 찍고 내려오잖아요. 상단을 찍고 내려와요. 이건 뭐다? 매수세가 이 채널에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본 겁니다. 매수세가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본 거고, 매수세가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본 거예요. 근데 매도세가 끝까지 한번 내려와 보고 끝까지 한번 내려와 봤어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 이후부터는 매도세가 끝까지 내려와 보지도 못했어. 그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failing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는 요건 무슨 말이냐? 어느 정도 이제 급락이 나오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그러면은 여기서 받쳐주는 매수세, 요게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급락이 이렇게 나와버리면 여기서 요 채널 하단이 도달하기 전에 받쳐주는 어떤 매수세, 어떤 힘, 그 힘이 어떤 힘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매수세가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아에스티가 뭐 계속 적자가 나는 회사가 아닌데 쭉쭉쭉쭉 빠질 이유가 없죠. 뭔가가 있다. 자, 그리고 현재의 급락을 했는데 바로 스파이크 패턴을 보였죠. 스파이크는 못이라는 뜻입니다. 날카롭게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V자 반등이라고도 하는데 뭐 정식 명칭은 스파이크 패턴이니까 스파이크 패턴을 보이면서 순식간에 이 채널의 중단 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채널의 중단을 순식간에 돌파해낸 것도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20-2를 보시면 요 빨간 선 요겁니다. 볼린저 밴드 20-2, 그리고 요거는 밴드 위 차트입니다. 20-2를 보시면은 자, 여기가 squeeze였죠. 여기가 밴드폭이 제일 작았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squeeze. Squeeze에서 자, expansion이 나오면서 하방으로 쳤죠. 그러면 하방으로 뭐다? 하방으로 때려야 된다. 아시죠? 하방으로 쳤는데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 squeeze에서 자, expansion이 이제 밴드폭이 커졌어요. 그러면은 커졌으면은 다시 줄어들고 다시 늘어나고 밴드폭이 좁아지는 구간이 있어야 되는데 밴드폭이 좁아지지 않고 밴드폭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럼 뭐다? 여기서 밴드폭이 계속 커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반등을 했는데 밴드폭이 계속 커지고 있단 말이죠. 이거는 자, 다시 말해서 expansion이 되면서 하방을 쳤는데 이 상태에서 다시 밴드폭이 좁아지지 않고, 그러니까 squeeze로 가지 않고 밴드폭을 넓히면서 다시 상승으로 성공을 한다면 요거는 일종의 head fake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헤드 페이크가 제가 뭐라 그랬죠? 밴드 squeeze가 나오고 밴드 폭이 좁아지고 expansion이 나와서 예를 들어서 주가가 하방으로 쳤어요. 하방을 쳐서 그러면 하방으로 베팅을 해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고개를 돌려서 위로 급등하는 이런 모습. 그러니까 왼쪽으로 패스해야지라고 보이게끔 왼쪽을 딱 쳐다본 다음에 no look으로 오른쪽으로 패스를 하는 느낌. 농구에서. 그런 헤드 페이크가 요 자리에서 나왔을 수도 있다. 이거는 물론 뭐 지나봐야 아는 겁니다. <laughs> 지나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120-1, 이 120-1의 이 하단에서 밴드 워크가 일어났었죠. 이 하단을 이탈을 하면서 이 하단을 계속 걸었습니다. 이 20-1에, 그러니까 시그마 1의 하단을 계속 걸었어요. 그죠? 제가 뭐라 그랬죠? 이 밴드를 이탈하면 뭐다? 그러면은 하방이다. 20-2도 마찬가지. 특히 120-1 시그마 1이기 때문에 1시그마이기 때문에 표준편차 1이기 때문에 요거를 타고 갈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탈되면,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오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에서 밴드를 이탈했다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저점이 깨질 때 이 밴드 하단이 이탈이 되면서, 그죠? 밴드를 한번 돌파했다가 조정이 나왔는데 만약에 이거를 이탈을 한다. 그럼 뭐다? 하락 M 파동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초입이다. 여기서 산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그죠? 그래서 누린다 그랬어요. 주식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라 그랬습니다. 볼린저 밴드 꼭 공부하세요. 영상 보시면 돼요. 여튼 그래서 밴드 하단을 이렇게 탔었는데, 그러면 뭐라 그랬습니까? 요 120-1의 이 사이에 있는 거는 주식의 정상 상태, 여기는 이상 상태, 요 위에도 이상 상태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은 밴드의 하단에서 120-1의 하단에서 밴드 워크를 하던 주가가 밴드 하단을 돌파해 올라갔습니다. 지금. 그죠? 그러면서 이상 하락 상태를 벗어나고 이 정상 범주 안에 지금 들어간 겁니다. 물론 여기서 다시 빠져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는 뭐 또 다른 대응을 해야겠지만, 여튼 주봉상 흐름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일봉 보시면, 자, 요거 좀 중요해요. 폭발을 했어요. 폭발. 폭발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밴드의 폭이 좁아졌어요. Squeeze죠. 자, 여기 밴드의 폭이 좁아졌습니다. 20-2 좁아졌다가 다시 넓어지면서 expansion이 나왔다는 말은 뭡니까? 밴드 폭이 다시 넓어졌다. 자, 요게 꺾여서 다시 올라간다. 올라갈 때 그때 어디를 쳤다? 상방을 쳤다. 그럼 제가 뭐라 그랬죠? 상방으로 치는 거다. 상방으로 투자를 하는 거다. 그래서 expansion이 나왔고 상방을 쳤기 때문에 상방으로 쭉 올라갔고 그래서 폭발을 했습니다. 상방 폭발을 상당히 꽤 크게 했어요. 밴드 폭이 꽤 커졌죠. 자, 상방 폭발을 하고 나서 밴드 폭이 자, 줄어들었다는 말은 뭡니까? 표준 편차가 줄어들었다는 말이죠. 표준 편차가 줄어든다는 말은 뭐다? 여기서 일단 고점이 형성이 되고 응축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밴드 폭이 좁아지는 건 뭡니까? 이렇게 상승을 빡 했을 때 밴드 폭이 좁아진다는 건 expansion에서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 밴드 폭이 좁아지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꺾이는 자리, 요 자리를 직선으로 쭉 그어보면 그 자리가 보통 이 폭발의 끝, 이 폭발의 끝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폭발이 끝이 나고, 요까지 해서 폭발이 끝이 나고, 자, 그 다음에 뭐가 생겼습니까, 지금 여러분? 박스권이 생겼죠. 아주 고급 단어로 rectangle 패턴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상승 폭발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갔다? 응축이 들어갔다. 응축이 들어갔는데 이거를 지금 상방 돌파를 했어요. 자, 여기는 이때까지 뭐였습니까? 이 라인은 저항 라인이었죠. 자, 저항, 저항, 저항. 그죠? 저항 라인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뚫었다가 2까지 올렸다가 쭉 밀렸어요. 그래서 이탈이 됐죠. 이탈이 됐는데 다시 쳐 올렸습니다. 뭔가 의미가 좀 있어요. 자, 그래서 돌파하고 나서, 자, 여기가 원래는 저항점이었다. 저항을 돌파하면 뭐다? 지지가 나올 확률이 있다. 요거는 우리 예전에 지지와 저항에서 한번 배운 적이 있죠. 요거에 대해서 원리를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rectangle 패턴이 있었고 이거를 돌파를 하고 나서 요거를 딛고 살짝 돌아가는 모습을 보였다. 또 그 자리는 공교롭게도 녹색, 공교롭게도 120-1의 상단 요거를 딛고 돌리는 모습이 나왔다. 그죠? 그리고 요 위치는 또 공교롭게도 241선이 충분히 수렴이 된 후에 241선 위에서 나왔다. 그죠?
그래서 사실 개인적으로 만약에 코스피가 만약에 좋다면 지금 매우 코스피가 좋은 자리에 있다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습니다. <laughs> 코스피가 좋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살 것 같아요. 지금 이 타이밍에 살 것 같습니다. 요 언저리에서 사서 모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코스피가 좋다면 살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패턴에 이제 요 rectangle 패턴의 이 상단, 요 상단에서 매수를 하고, 이게 만약에 뭐 120-1, 요 지금 요 선 있죠? 요거 볼린저 밴드 120-1, 요거를 이탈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 rectangle 패턴 요 사각 박스에 이렇게 들어가거나, 만약에 제가 여기서 분할 매수를 이렇게 했다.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사고 이렇게 했다. 그래서 내 평단이 한 요 정도다. 요 정도를 맞췄다. 그러면 이 rectangle 패턴의 하단이 깨지기 전까지는 저는 아마 들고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샀다면, 코스피가 좋다면, 이제 그 기본 조건이 있죠. 일단은 코스피가 좋아야 되고, 좋은 상태여야 되고, 그런 상태라면 저는 이걸 샀을 거고, 그러면 언제까지 들고 있는다? 이 120-1이 깨지기 전까지, 또는 이 rectangle 패턴 밑으로 주가가 기어 들어가기 전까지, 또는 내가 이거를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을 한 요 정도로 맞춰 놓은 다음에, 아니면 요 정도로 맞춰 놓은 다음에 이 rectangle 패턴이 깨지는, rectangle 패턴이 깨지는 건 뭡니까? 여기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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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가 나왔던 게 깨진다는 말은 뭡니까? 여기가 저항점이 돼서 하락으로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거는 무슨 패턴입니까? 원형 천장형 패턴이죠. 그리고 요 자리가 플랫폼 자리가 되는 거죠. 요거 다 배우신 거예요, 여러분. 다 배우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 한 만약에 저는 여기서 산다면 들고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건 어디까지나 이 KOSPI <laughs> 얘가 좋을 때 이야기고, 지금은 이 코스피가 너무 안개 속이라서 코스피 움직임을 먼저 확인을 한 후에 매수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되겠네요. 아까 제가 그 새벽 2시쯤인가에 그 다우하고 S&P 그 다음에 나스닥을 봤을 때는 막 마이너스 1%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방금 보니까 거의 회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시장이 보합 상태로 갈 수도 있겠다. 하락을 안 하고 보합 상태로 갈 수도 있겠다. 뭐 그런 기대감을, 뭐 아니 이거는 이제 그렇게 될 거라는 게 아니라 그런 기대감을 좀 가져봅니다. 뭐 하루 정도 보합하고 제발 좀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계속 주식을 쉬고 있는데 저도 주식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제발 좀 상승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지금 동아에스티의 개별 차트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상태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기관에서 가장 많은 목표 주가를 상승시킨 이 동아에스티, 요거는 제약바이오 회사입니다. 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전반적인 기관의 견해로는 일단 리포트는 좋은 전망이 우세한 편이었고, 그리고 여러가지 재무 데이터를 제가 봤는데 뭐 딱히 나쁜 점이 보이지는 않는다. 그리고 특히 이 PBR은 정말 저평가 구간이긴 하다. 매력적이다. 그리고 이 차트도 뭐 나쁘진 않다. 근데 다만 이 코스피가 지금 삼각수렴 안에 있고 어디로 튈지 아직 알 수 없는 안개 속이니까 시간을 조금 두고 코스피의 움직임을 확인한 후에 그 다음에 진입을 하더라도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다. 이거는 제 생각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상승할지 하락할지 모릅니다. 그저 만약 제가 이 종목에 투자를 한다면 최소한 이 정도의 기준을 세우고 매매에 임하겠다. 그 정도로 생각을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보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자요, 안녕.